자, 봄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머위잖아요.
예, 머위 있죠.
네, 지금 저희가 머위를 이렇게 삶았습니다.
예, 예.
이 머위를 어떤 요리를 해주실 거예요?
머위 나물 무침을 할 거예요.
적당히 쌉쌀하고 아삭해 무침으로 제격이라는 머위를 먼저 살짝 삶고요. 간단한 기본 양념만 준비하면 되는데요.
봄나물은 대부분 어, 된장과 고추장을 이용해서 무치는 게 아주 맛이 좋아요.
아, 그래요?
복잡한 과정 없이도 다양한 재료와 잘 어우러지는 게 바로 봄나물의 매력입니다.
고추장 한 스푼, 된장 한 스푼.
예, 지금은 파.
그다음에 이건 뭐죠? 네, 네, 파를.
이건 청양고추를 썰어 놓은 건데, 예, 개운한 맛이 있어서 좋아요.
어, 청양고추도 들어가요?
그래서 항상 조금씩 넣어요.
어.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무쳐주면 돼요.
역시, 역시 이 첫맛이 최고죠.
그럼요.
저 지금 못 참겠어요. 지금 향 때문에 저 이거 한 입 한번 먹어보면 안 될까요?
예. 가만히 있어봐요.
네.
내가 먹여줄게.
어, 맛있겠다.
이렇게 해서 먹으면,
우와, 네. 아,
그 자리에서 바로 무쳐서 먹으니까 더 맛있겠어요.
어우, 말로 표현 못해요. 정말 맛있습니다.
청양고추를 왜 넣은지 알 것 같아요. 이게 딱 넣었을 때 고소함이 쫙 퍼지면서 이 머위의 쌉싸래한 향이 쫙 퍼지면서 그 다음에 이 매콤함이 팍 들어오네요.
예. <laughs> 그래서 맛이 식욕을 돋궈줘요.
와, 음,
재료 본연의 향이 살아있는 머위나물 참 먹음직스럽죠. 식욕을 자극하는 두 번째 음식은 바로 방풍나물 튀김입니다.
지금 기름이 잘 끓고 있죠?
오, 와, 맛있겠다.
너무 잘 끓어.
지금 잘 끓고 있습니다.
어, 봄나물 튀김 좀 신기한데요?
그쵸. 이게 또 별미예요. 봄나물을 튀기니까요. 쓴맛은 약해지고 특유의 향은 한층 진해지더라고요.
음, 선생님, 지금 이 바삭한 소리 들리세요? 음?
이게 봄을 먹는 거예요, 봄을.
와, 진짜 지금
예. 지금 봄의 향기가 잔뜩 입안에 가득 들어오죠?
어, 어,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진짜 제 입에 향긋한 봄 향이 지금 다 퍼지고 있어요.
제철에 나는 가장 건강한 식재료로 만든 한상. 달콤 쌉싸래한 맛과 함께 봄 기운이 느껴지는 봄나물 음식들이 겨우내 얼었던 입맛을 단숨에 깨워주더라고요.
이 맛이지.
야, 뜨끈한 밥에 상큼한 봄나물 정말 봄에는 나물이네요.
맞습니다. 소박하지만 풍요로운 맛. 봄에는요, 봄나물이 제맛입니다.
잘 드십니다.
음, 음.
새싹이 돌아는 그 겨울을 이겨내온 그 힘이 있잖아요, 야채에서. 그러니까 그걸 많이 드셔주면 건강에 좋고 봄에 춘곤증이 있어서 나른한 게 그걸 이겨줄 것 같아요. 그래서 맛있게 드시면 좋아요.